아, 되나요? 아, 예, 나옵니다. 아, 아, 네, 지금부터 어, 경실련 의정감시센터에서 어, 경기도 지방의회 의원 겸직 신고내역 공개 의무 미이행에 대한 어, 질의 결과 발표 기자회견을 진행하겠습니다. 어, 일단 기자회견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피케팅으로 간단하게 구호하고 그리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의회는 겸직 신고 내용을 공개하도록 조례로 정하고 겸직 내역을 충실히 공개하라.
공개하라, 공개하라, 공개하라.
행안부는 보수정보 포함하여 정보공개 가이드라인을 수정하라.
수정하라, 수정하라, 수정하라.
수정하라. 어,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지방의회는 겸직 신고 내용대로 공개하도록 조례로 정하고 겸직 내역을 충실히 공개하라.
공개하라, 공개하라, 공개하라.
행안부는 보수정보 포함하여 정보공개 가이드라인을 수정하라.
수정하라, 수정하라, 수정하라.
네. 어, 네, 저희 경실련은 지난 사월 십일일에 그 경기도 지방의회 의원들 겸직 실태 발표 어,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지방의회 의원들이 예, 현재는 이제 겸직이 허용되어 있는 상태이고, 어, 그런데 허용된 겸직 내용을 공개하도록 하는 조항들이 지방자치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겸직 실태들을 제대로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는지, 그래서 공직들을 충실하게 이행할 수 있도록 하는지를 감시하기 위한 활동의 일환으로 어, 저희가 지방 어, 의정감시센터에서 내용들을 진행하고 있고요. 어, 그 결과 그 경기도 의회 서른두 개, 광역의회를 포함해서 서른두 개 의회가 어, 모두 제각각 어, 자기 해석대로 그 겸직 내역들을 공개하고 있는 실태를 저희가 알게 되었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어, 미공개한 의회들에 대해서 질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사월 이십일일에는 어, 겸직 금지직을 수행하고 있는 지방의원에 대해서 사임 권고를 하지 않은 파주시 의회 의장에 대해서는 어, 직무유기로 어, 경찰 고-, 어, 고발을 진행하여서 지금, 어, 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어, 저희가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한 것은 실제로 이제, 어, 왜 그 지방의회가 법에서 정한 대로, 어, 겸직 내역들을 제대로 공개하고 있지 않은지에 대한 그 원인을 좀 분석하고자 했고, 이번 질의 결과를 통해서 답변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를 통해서, 어, 제도 개선 안들을 조금 마련하였고, 어, 저희가 기자회견을 진행하면서 쭉 내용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어, 참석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취지 설명을 해주실, 어, 경실련 김성달 사무총장님을, 에, 소개해드립니다. 네. 오늘 내용 발표를 말씀해 주실 경실련 의정감시센터의 최윤석 간사님이십니다. 네. 그리고 결론 및 주장을 말씀해 주실, 어, 지역경실련 협의회 운영위원장을 맡고 계신 허정호, 어, 광명경실련 사무처장님이십니다. 네, 어, 먼저 저희가 그 취지 발언을 김성달 사무총장님께서 먼저 해주시겠습니다.
네, 경실련 김성달 사무총장입니다. 어, 지방자치법 전면 개정해서 지방자치의 권한과 의회의 권한이 확대 시행된 지 지금 됐다라고 보여지고, 또 지난 지방의회 그 선거 이후에 일 년이 지금 다 돼가고 있습니다. 어, 지역의 심부름꾼으로서 지역민들의 어떤 민생 해결을 위해서 열심히 역할을 해주기를 지역민들이 기대하고 있을 텐데, 사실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좀 이제 저희들이 평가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또 하나는 이제 지방자치법 사십사 조에 보면 지방의회 의무에 대해서 말씀하시, 거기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청렴해야 되는 건 너무 당연하고, 또 하나가 어, 가진 지위를 남용해서 부당하게 재산을 증식해서는 안 된다라는 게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또한 상임위 활동을 하는 중에 영리추 관련된 영리추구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도 지방자치법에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제대로 감시하기 위해서 또 사십삼 조에는 겸직 등 금지 원칙을 명시하고 있고, 뭐 공무원이나 또는 공공기관, 지방공기업 또는 뭐 새마을협동조합 같은 아, 새마을금고의 임원 등에 대해서는 겸직을 아예 금하고 있고, 그 외의 겸직은 하되 그거를 일 년에 한 번씩 그 내역을 신고하도록 분명하게 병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실련이 그 법에 따라서 각 지방의회가 제대로 시민들의 알 권리를 보장해주고 뭐 청렴을 지-, 한 유지해야 되는 이 의무를 제대로 이행할 수 있는 노력들을 하고 있는지 알려드리고자 이 작업들을 해서 지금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지난 사월에 발표했던 것처럼 삼십이 개 그 경기도의회 포함한 삼십이 개 경기권 기초 지방의회를 조사를 해본 결과 실질적으로 국민들이 알 수 있도록 겸직 내역과 보수까지 공개한 지방의회는 당시 기준으로 네 개 의회에 불과했습니다. 어, 다행히, 그나마 다행인 점은 경실련 발표 이후에 어, 그 중요함을 지방의회가 스스로 판단하셔서 지역민들에게 스스로 공개하신 의회가 지금은 조금 늘어난 것으로 오늘 이제 결과 자료에는 보도된 대로 나타난 것은 좀 그나마 성과가 있다. 어, 아홉 개는 저희 경실련 그 발표 당시만 해도 네 개였는데 지금 아홉 개는 공개를 이미 하고 있다라는 거였고, 두 개 의회도 하겠다. 어, 앞으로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긍정적인 변화는 이끌어냈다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지금도 여전히 부분 공개하고 있는 의회들이 많이 있다. 이 의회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 중요성을 알려드리고, 어, 제발 좀 지역민들에게 투명하게 좀 공개하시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특히나 겸직 보수를 공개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는 이 겸직 등의 겸직을 금지하고 있는 원칙에 따라서 겸직 여부가 성실하게 이행되는지를 감시하는다면 당연히 보수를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의정활동비가 있는데 의정활동비를 넘어서는 수천만 원, 수억 원의 겸직 보수를 받으면서도 성실한 의정활동을 할 수 있다라고 보는 시민들이 많지 않을 거다라고 저희는 믿고요. 그래서 겸직을 내역 공개에는 당연히 보수까지 공개하시는 게 맞다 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그와 관련된 의회의 좀 자발적인 노력들이 이어지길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어, 뭐 취지 발언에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 겸직 에, 내역에 대해서 당연히 공개해야 하다는 것을 법으로 명시하고 있지만 실제로 이제 저희가 실태를 들여다본 결과 이거는 경기도의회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지금 어, 경기도의회를 포함해서 저희가 전국의 지역 경실련이 지금 어, 지역별로 어, 지방의원들 겸직 실태들을 분석해서 발표하고 있는데 어, 모두 제각각 기준들을 가지고서 어, 자, 어, 자기들의 방식대로 공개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로는 법에서는 그 신고된 내용을 모두 공개하도록 하고 있었고 어, 그 관련된 조항들이 지켜지지도 않았고 또 이를 제대로 감시하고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경실련이 뭐 경기도의회를 비롯한 전국 어, 광시도는 이후에도 추가로 지속적으로 이제 발표할 계획이고요. 어, 이번 이제 경기도의회 질의에서는 실은 답변에서 왜 지방의회들이 이렇게 제각각 어, 정보들을 공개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고 제도 개선 방안을 저희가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어, 어, 내용을 최윤석 간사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어, 질의 당시까지 어, 겸직 내역을 공개하지 않았던 의회가 세 곳이었고, 그리고 보수 정보를 미공개한 의회가 스물세 개였습니다. 그래서 총 스물여섯 개 의회에다가 질의서를 보냈고요. 질의 내용은 어, 내역이나 보수 정보를 공개하지 않은 사유, 그리고 향후에 공개 의지가 있는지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표 이에, 아, 삼 페이지 표 이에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질의회신 결과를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우선은 겸직 내역을 공개하지 않았던 의회 세 곳입니다. 아, 그중에서 유일하게 여주시의회만 아, 질의에 응답했는데 공개 시기를 놓쳤다고 응답했고 바로 어, 적법하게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질의에는 응답하지 않았으나 가평군의회도 홈페이지에 겸직 신고 내역을 공개하며 적법하게 공개 의무를 이행했습니다. 그러나 남양주시의회는 질의에 별도로 응답하지는 않았고요. 어, 겸직 내역을 공개했으나 어, 아직도 보수액을 공개하지 않음으로써 반쪽짜리 고, 어, 의무 이행에 그쳤습니다. 표 삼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겸직 보수액을 공개하지 않았던 의회 스물세 곳에 대해서입니다. 어, 스물세 곳 중에서 열여덟 곳이 질의에 응답했고 나머지 다섯 곳, 고양, 김포, 성남, 파주, 시흥 이 다섯 군데는 질의에 응하지 않았고 그 후에 확인해 본 결과 보수정보에 대한 추가 공개 조치도 없었습니다. 보수액을 밝히지 않은 사유에 대해 물어봤는데요. 가장 많은 곳, 열 곳이 응답한 사유로는 지방자치법 및 각 이제 지자체별 조례에 법적 의무 규정이 없다라는 이유가 열 곳으로 가장 많았고요. 두 번째로 어, 여덟 군데가 행정안전부 선거의회 자치법규과가 제작 배포한 지방의회 의정활동 정보공개 가이드라인이라는 문건이 있습니다. 이 문건에 어, 겸직 공개 정보로 보수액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라는 게 두 번째로 많은 이유였고, 기타 어, 겸직 보수액이 비공개 대상 정보에 해당한다라는 곳이 세 군데였고, 어, 다른 의회들을 참고했다라는 곳이 두 군데였습니다. 어, 표 오에 나와 있고요. 이에 대한 어, 이런 주장들이 어떠한 맹점이 있고 어떠한 문제점들이 있는지는 뒤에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향후 보수정보를 공개할 경우 그 시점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이에 대해서 응답한 열여덟 곳 중에서 분명하게 이행 의사를 밝힌 곳, 그러니까 공개를 하겠다라고 한 곳이 오산시, 포천시 이 두 곳에 불과하겠습니다. 아, 그 이외에 경기도를 포함해 열네 개 의회는 뭐 향후 검토하겠다, 아, 상급 지침이 변경되면 공개하겠다 등 아, 모호한 문구를 사용하면서 어, 비공개 에, 하겠다는 어, 해석으로 어, 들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양평군 의회는 앞으로도 보수정보를 공개하지 않겠다면서 거부 의사를 명확하게 밝혔습니다. 아, 양평군 의회에 대해서는 저희가 추가적으로 어, 다른 행동들을 계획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겠고요. 의정부시의회는 현재 보수를 받는 겸직을 하는 의원이 없다고 답하였습니다. 어, 현재 어, 보수를 받는 직을 겸하는 의원이 없기 때문에 어, 현재 공개하고 있는 상태로도 적법하게 공개하고 있는 건 맞는데 어, 표 기술상 어, 이분들이 했던 답변 내용이 앞으로 보수액을 받는 겸직을 하는 의원이 나오면은 공개하겠다라는 취지로 저희가 받아들여서 공개 확약란에 첨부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어, 응답을 하지 않거나 공개 거부를 했고 여태까지도 보수정보를 공개하지 않은 곳은 일곱 곳인데요. 고양, 김포, 남양주, 성남, 시흥, 파주, 양평 등입니다. 아, 이들은 어, 지방자치법에 나온 어, 취지를 어, 좀 더 어, 충실하게 해석하고 어, 공개 의무를 다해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해당 정보들을 그 지방의회마다 자신들의 해석 방식대로 어, 임의적으로 어, 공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그 행안부 질의회신 그리고 또 관련 법에 대한 법률 자문 등을 통해서 어, 확인한 결과 현행 법으로도 어, 보수 내역을 모두 공개하는 것이 합당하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어, 어, 법률에서는 어, 신고 내역에 대해서 모두 공개하도록 명시하고 있고 대부분의 그 지방의회가 어, 신고 내역 그 양식들을 조례로 규정하고 있는데 모두 보수 내역 그 신고를 명문화하고 있, 습니다. 따라서 어, 보수 내역을 현행 법률로도 당연히 어, 공개하는 것이 마땅하고, 그러나 어, 지금 이런 문제들이 어, 많은 지방의회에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어, 보다 좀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조례 개정 등이 좀 필요할 것으로 어, 보이고요. 어, 관련돼서 그 주장과 또 향후 계획에 대해서 허정호 지역경실련 운영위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그 지방의회에서 답변을 했던 두 가지 보수 관련해서 공개하지 않는 사유에 대해서 첫 번째로 이제 보수 공개 의무 조항이 없으므로 공개하지 않아도 무방하다는 판단에 대해서 지방자치법 사십삼 조 제사 항은 지방의회 의원의 겸직 신고를 받으면 그 내용을 공개해야 한다고, 공개해야 할 범위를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어, 보수액도 예외 없이 신고받은 항목을 전부 공개해야 한다고 경실련은 봅니다. 참고로 그 조례의 별제를 대부분 보게 되면 그 서식에 보수액을 기입하도록 되어 있으며, 또 이런 혼선을 방지하기 위해서 조례로 공개 방법을 정하고 보수액 등의 항목을 공개 정보로 명시해야 한다고 합니다. 해야 한다고 봅니다. 두 번째로는 행정안전부 가이드라인에 따랐다는 응답에 대해서는 맨 마지막 그 참고로 보면 그 법제처의 공문이 첨부자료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 내용을 좀 참조해 주시고요.
그 의원이 겸직 신고를 하면 그 내용을이라는 표현이 겸직 신고서 항목 전부를 공개한다는 취지를 묻는 경실련의 질의에 행안부는 그렇게 하는 것이 실무상 적정하다는 답을 받았습니다. 아울러 지방의회별 겸직신고서 기재 범위, 기재 범위를 달리 정할 수 있어 보수 수령액 등이 기재되어 있지 않을 수도 있다며 가이드라인 제작 시 이를 감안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경기도 내 의회 중 신고서에 보수액 항목이 포함되지 않은 의회는 없으므로 결론적으로는 그 의회가 보수액을 공개해야 한다고 봅니다. 이 같은 혼선이 생기지 않도록 차제에 행안부의 가이드라인도 보수액을 전부 공개하도록 명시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어, 세 번째로는 겸직 보수액이 비공개 대상 정보에 해당한다는 판단에 대해서는 신고서에 보수 정보가 있다면 그 정보 역시 법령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열람할 수 있는 정보에 해당되므로 개인정보라 하더라도 공개 대상의 정보에 해당한다고 봅니다. 결론적으로 경실련은 다음과 같이 주장합니다. 첫 번째, 지방의회는 겸직신고서대로 공개하도록 공개 서식을 조례로 정하고 법 취지 왜곡 말고 겸직 내역을 충실히 공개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행안부는 보수 정보 포함하여 정보 공개 가이드라인을 새로 정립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는 지방의원들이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방의원들은 과연 누가 감시를 해야 할까요? 바로 해당 지역의 풀뿌리 시민이라고 봅니다. 그런 풀뿌리 시민들이 그런 의회 활동에 관심을 갖고 지방의원들의 그 권력을 잘 감시하려면 의원들의 정보가 투명하게 공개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최근 정치인 재산에 대한 국민들의 불신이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따라서 겸직 내용뿐만 아니라 보수액도 투명하게 공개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이에 경실련은 앞으로도 지방의원들의 그 청렴하고 성실하고 그리고 사전에 이해충돌을 방지하기 위해서 서울시 의회 및 이십오 개 구의회 지방의원 겸직 실태 조사 발표, 광역의회별 의원 겸직 신고 및 공개 실태 발표, 전국 지방의회 의원 겸직 공개 실태 발표, 겸직 관련한 조례 재개정 운동을 이어갈 것입니다.
아, 네, 어, 저희 향후 계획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경실련이 공직감시의 주요 활동으로 재산감시와 또 겸직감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이나 공직자의 경우는 원칙적으로 그 영리 행위의 겸직이 금지되어 있고, 지방의회만 지금 어, 예외적으로 그 겸직을 허용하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는 어, 겸직 내역이 충분하게 공개되고 그리고 어, 시민들이 판단할 수 있는 정보 제공이 되어야 어, 이해충돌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 또 공직을 충실하게 시행하고 있는지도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지방의회별로 어, 제각각 어, 진행되고 있는 겸직 내역에 대해서는 어, 전국경실련과 같이 공동활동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어, 그리고 어, 서울시의회, 지금 어, 십칠 개 광역시도의회의 그 겸직 실, 어, 공개 실태 분석을 통해서 어, 조례 개정 방안들도 마련하고 어, 조례 개정 청원 운동들도 어, 준비할 계획입니다. 어, 공직감시 활동에 많은 관심을 좀 가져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혹시 관련해서 질문 사항이 있으시면,
추가로 보충 설명 한 두 가지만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아까 전에 그 말씀하셨던 그 지방자치법 제사십삼 조 제사 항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저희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린 내용은 어, 이 법문에 있는 겸직 신고를 받으면 그 내용이라는 뜻입니다. 그 내용, 그 기술상으로 이것들을 지방의회에서는 그 내용이란 말이 어, 그냥 그 문장 속에 들어간 아무 의미 없는 내용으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 그거 자체가 공개를 해야 될 범위들을 명확히 하고 있는 거고, 그게 저희만의 주장이 아니라 어, 행안부에서도 그렇게 판단하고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저희들이 행안부에다가 음, 저, 예, 관련 내용, 그러니까 겸직 신고를 하면 그 내용을 이라는 문구가 전체 신고 내용을 공개해야 되는, 어, 되는 것이냐라고 물었고, 행안부에서는 그렇게 하는 게 실무상으로 적정하다라고 했는데 그 말이 조금 불분명해 보여서 이 내용에 대해서 이 내용을 실어서 법제처에다가 똑같이 유권 해석을 했습니다. 유권 해석을 맡겼는데 법제처에서는 이미 행정안전부의 그러한 답변이 경실련의 질의와 경실련의 의사와 동일하다라는 판단을 하고선 유권 해석을 반려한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첨부 내용을 맨 끝에다가 담아놨고요. 예, 그렇습니다.
혹시 뭐 질문 사항이 있으신가요? 네, 없으시면 저희 오늘 준비한 기자회견을 마치고요. 추가로 뭐 질문 사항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